어느 날 집에 가고 있던 도중에 누군가 저를 쫓아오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뭐 저는 남자고 몸무게도 많이 나가니까 별로 무섭지는 않았어요.
그래서 전 이렇게 말했죠. 스토킹 멈춰!
제가 더 자극을 했는지 저는 일단 씨유로 도망갔죠. 근데 씨유에 들어오니까 민트 초코맛 탱크보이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에이, 그거나 먹어야겠다 하고 아이스크림 냉장고로 향하던 중 햄버거가? 다시 정신을 차리고 탱크보이를 먹어볼게요.
어, 이거 투 플러스 원이라서요.
아,
오케이, 투 플러스 원 행사 득템.
일단 남자답게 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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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!
민트초코 탱크보이는요, 일단 민트맛보다 단맛이 더 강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탱크보이 특유의 얼음알기가 있었습니다. 민트맛은 굳이 말하자면 음, 페리오 치약에 가까웠어요. 아, 여기 있는 초콜릿이 굉장히 맛있어요. 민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먹어보세요.